아발란체란? 아발란체는 여러 개의 작은 블록체인이 모여 큰 네트워크를 구성하는데 이를 통해 많은 거래를 동시에 빠르게 처리할 수 있습니다. 또한 확장성이 뛰어나기 때문에 사용자와 거래가 많아져도 네트워크가 느려지거나 멈추지 않습니다. 즉, 아발란체는 빠른 처리 속도와 높은 확장성을 자랑해 많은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. 이러한 특성 덕분에 금융 시스템, 게임, 자산거래 등 다양한 분야에 적용 가능하며 암호화폐 시장에서는 에이브이에이엑스라는 독자적인 코인을 사용합니다. 아발란체의 모든 참여자들은 AVAX 코인을 사용해 거래 수수료를 지불하거나 네트워크의 보안을 강화하는 데에 기여할 수 있습니다. 네트워크에 대한 참여는 채굴이 아닌 staking 방식을 통해 이루어지는데 사용자는 AVAX 코인을 일정 기간 동안 네트워크에 예치함으로써 네트워크의 안정성에 기여하고 그 대가로 보상을 받습니다. 이 staking 시스템 덕분에 아발란체는 에너지 효율성도 높이며 환경에 미치는 부담을 줄이고 있습니다. 결국 아발란체는 혁신적인 기술과 참여자 중심의 경제 모델을 바탕으로 빠르게 성장하고 있는 블록체인 생태계이며 기존의 블록체인 기술에서 한 단계 진화한 시스템으로 앞으로의 가능성이 매우 큰 프로젝트입니다. 특히 다양한 subnet을 구성하여 특정 애플리케이션에 최적화된 네트워크를 만들 수 있다는 점은 매우 흥미롭습니다. 이렇게 유연한 구조는 아발란체가 무한한 잠재력을 가지고 있음을 보여줍니다. 사용자 입장에서도 빠른 속도와 낮은 수수료로 편리하게 거래할 수 있고 참여를 통해 경제적인 보상도 기대할 수 있죠. 디지털 경제의 미래를 이끌 혁신적인 블록체인 플랫폼으로서 아발란체의 비전은 계속해서 세계를 놀라게 할 것입니다.